오늘 사용되는 자료를 받으실 수 있는 블로그 링크는 본문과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이번 영상 시리즈는 예비 고일 분들을 위한 거고요. 고등학교 가시기 전에 복습했으면 좋겠다 하는 수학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짧게 할게요. 오늘 내용은 일차방정식과 일차부등식인데 이 부분은 굳이 엄청 어려운 문제를 복습하기보다는 기본적인 내용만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등식의 성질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어, 같은 수가 있으면은 거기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대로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당연한 건데 어, 와닿지 않는다면 뭐 몸무게나 시험 점수 이런 걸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뭐 몸무게가 A랑 B라는 사람의 몸무게가 처음부터 똑같았어요. 둘 다 오십 킬로그램였어요. 근데 다이어트에서 둘 다 똑같이 십 킬로그램를 뺐으면 그 나중 몸무게도 당연히 똑같겠죠. 네, 그래서 원래부터 똑같았다면 똑같은 만큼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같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일차방정식 푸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삼을 분배해 주면은 삼 엑스 빼기 삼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양쪽에 똑같은 x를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똑같았으니까 x를 빼면은 얘는 사라지고 얘는 이 엑스가 될 텐데 이것도 똑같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양쪽에 삼을 더해줄게요. 자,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하는 거면, 거냐면 한쪽에는 x 관련된 일 차식만 있게 반대쪽에는 숫자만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럼 삼을 더해주면은 여기 마이너스 삼은 사라지고 여기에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팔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만, 오른쪽에는 x만 있게 왼쪽에는 상수만 있게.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양쪽에 삼을 더할 때 얘가 사라지면서 여기에 플러스 삼이 되죠. 얘가 지워지면서 이쪽에 플러스 삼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면서 앞에 있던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는 것처럼 이제 넘긴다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정확한 표현은 이항이라는 거고요. 이항은 어 그러니까 한쪽 변에서 반대쪽 변으로 옮길 때 부호가 바뀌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근데 그게 뭐, 뭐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 양쪽에 플러스 삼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에서는 양쪽을 이로 나누시면은 x가 사다라고 나오겠죠. 좌우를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일차 부등식입니다. 부등식의 성질은 아까 등식의 성질처럼 어, 어떤 수가 어떤 수보다 크다 라는 게 있을 때 양쪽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면 그대로 성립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곱하거나 나눌 땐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그대로 가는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반대로 바뀌어요. 부등호 방향이. 근데 요 부분을 조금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그렇구나 하고 외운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 직선에서 이해하시면 쉽거든요. 여기서 이제 숫자가 크다 작다는 뭐냐면 오른쪽에 있으면 크다는 거고요. 왼쪽에 있다는 거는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랑 삼이 있으면은 삼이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삼이 이보다 크다는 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덧셈이나 뺄셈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플러스 오 하면 얘, 얘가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가는 거고 마이너스 오 하면 왼쪽으로 다섯 칸 가는 거죠. 근데 삼이 이보다 오른쪽에 있는데 양쪽에다가 어, 이 두 숫자를 똑같이 똑같은 칸씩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갔을 때 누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는 안 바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양쪽에 플러스 십을 하면은 그대로 열 칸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그대로 삼 플러스 십이 이 플러스 십보다 크다는 겁니다. 자, 근데 어, 양수 곱하거나 나누는 건 생략하고요. 음수 곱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해볼게요. 어, 그 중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백팔십 도 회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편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이 되잖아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영을 기준으로 백팔십 도 회전, 얘도 백팔십 도 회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삼이 이보다 오른쪽에 있었죠. 근데 백팔십 도 회전을 시키고 나면 거울처럼 대칭이 되니까 누가 더 오른쪽에 있냐면 마이너스 이가 더 오른쪽에 있게 되니까 여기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어, 수행평가를 맨날 일 번부터 쳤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선생님이 뒷번호부터 친대요. 그러면은 친구랑 나랑 치는 순서가 좌우가 바뀌겠죠. 네, 그래서 대소관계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함수 풀어볼게요. 삼을 어, 분배해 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양쪽에 이엑스를 빼요. 어, 더하거나 빼는 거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으니까요. 그대로 이렇게 되겠고요. 이엑스 빼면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육을 더해요. 더하거나 뺄 때는 안 바뀐다고 했죠. 그러면은 여기 육 사라지면서 여기 육이 생기겠죠. 요 앞에 어, 뭐 이엑스 이런 거 있었으면 양쪽을 이로 나누시면 되고 음수면은 나눌 때 좀 조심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만족하는 양의 정수는 일부터 오까지 되겠죠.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어, 일차 부등식에서 뭐 연립 일차 부등식이나 절대값 있는 일차 부등식은 어, 일 학년 고일 들어가시면 배우실 겁니다. 자, 연립 일차방정식 할게요. 얘는 어, 뭐 가감법, 대입법, 소거법 이런 이름을 알 필요 없고 어쨌든 뭐 어떻게든 어, 미지수 개수를 줄이는 거를 핵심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등식이 두 개 있죠. 그러면은 x든 y든 둘 중에 하나를 없애고 싶은 거죠. 어, 저는 y를 먼저 없앨게요. Y를 없애고 싶은데 얘는 y가 한 개고 얘는 마이너스 두 개예요. 그러면은 첫 번째 식을 두 배 하시면 y가 두 개 되겠죠? 거기다가 두 번째 식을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두 배 하면 사 엑스고 얘는 삼 엑스니까 더하면 칠 엑스 되겠고요. Y는 이 엑스랑 마이너스 이 와이, 아, 이 와이랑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면 사라지겠죠? 오른쪽은 얘를 두 배 하면 십사고 얘는 영이니까 더하면 그대로 십사예요. 따라서 x를 구해주시면 이가 되는 거고요. 이를 여기에 대입하시면 사 더하기 y가 칠이니까 y가 삼이 더 되겠죠. 이게 a랑 b가 되니까 더하면 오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건 연립 일차 방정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문장제 문제가 나오거나 활용 문제, 뭐 그게 실생활 활용이든 도형의 활용이든 수학의 활용이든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직접 미지수를 이렇게 놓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미지수를 놓고 식을 세우는 게 연습이 좀 많이 되어야 합니다. 해볼게요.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한대요. 이기면 사 점, 지면 일 점, 비기면 어, 둘 다 이 점씩 얻는다. 근데 총 열 판 한대요. 근데 A는 이십칠 점, B는 이십일 점을 얻었다. A가 이긴 횟수는? 이라고 했어요. 어, 이렇게 문제에서 묻는 게 뭔지 딱 주면은 오히려 더 쉬운 건데요. 어, 꼭 그런 건 아닌데 문제에서 묻는 거를 미지수로 놓으면 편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A가 이긴 횟수를 X 이렇게 문자로 미지수로 놓을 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A가 이긴 횟수를 X라고 하고요. 어, B가 이긴 횟수를 그러면 Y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총 열 판 한다고 했죠? 그럼 몇 번 비기겠어요? 비긴 횟수는 전체 열 판 하는데 에이비가 이긴 횟수를 이렇게 빼주면은 이게 비긴 횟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A가 이십칠 점을 얻었다라는 거를 이제 식으로 써볼게요. 그러면 A의 점수를 생각해보면 A 입장에서 X번 이겼죠. 근데 한 번 이길 때 사 점 얻어요. 그러면 이겨서 얻은 점수는 사 엑스가 될 거고요. 얘는 어, B가 Y번 이겼으면 A는 Y번 졌겠죠. 그러면 질 때마다 일 점씩 얻으니까 Y점 얻었겠죠. 그 다음에 비기면 이 점씩 얻는데 이만큼 비겼죠. 여기에 이를 곱한 거만큼 점수를 얻었겠죠. 이게 A의 점수인데 이십칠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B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B는 A가 X번 이겼으면 X번 진 거죠, B는. 근데 질 때 일 점 얻으니까 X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Y번 이겼죠. 이길 때 사 점씩 얻으니까 사 와이 얻은 거고요. 그 다음에 비긴 횟수는 똑같고 비길 때 이 점씩 얻는다고 했죠. 그래서 어, B는 몇 점이냐면 이십일 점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자, 이 식을 조금 정리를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X부터 봐볼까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죠. 여기 사 엑스 있죠. 그러면은 이 엑스가 될 거고요. Y를 보시면은 Y에다가 마이너스 이 와이 하는 거죠. 그래서 빼기 Y가 이십칠이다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X 보시면은 이게 마이너스 이 엑스인데 X 있으니까 마이너스 X 될 거고요. 여기 사 와이에다가 얘는 얘랑 곱해질 때 마이너스 이 와이예요. 그럼 플러스 이 와이 해서 이십칠, 이십일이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이랑 이 식을 연립하시면 되는데 어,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뭐부터 X랑 Y 중에 뭘 없애면 좋냐면 어, 뭘 먼저 하시든 상관없는데 우리가 구하는 게 X예요. 그쵸? 그럼 Y를 없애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Y랑 여기 Y를 없애주려면 얘를 두 배 하셔서 두 번째 식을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얘를 두 배 하면 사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X 더해서 삼 엑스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 와이랑 이 와이 더하면 사라지겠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제가 상수항 잘못 써놨죠. 죄송합니다. 자, 여기 이십칠인데 얘랑 얘랑 곱하면 이십이죠. 이십이 되니까 넘어가면은 여기가 칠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십이 나오는데 여기 이십일이 있죠. 그러면은 이십이 넘어가면은 여기 일이 남겠죠. 죄송해요. 자, 그러면 마저 계산을 해보시면요. 위에 거 두 배에서 밑에 걸 더했어요. 그럼 얘 두 배 하면 십사에다가 일 더하는 거니까 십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x가 오가 나오고 이게 a가 이긴 횟수가 되겠죠. 네, 오늘 일차 방정식이랑 일차부등식 그리고 연립 일차 방정식까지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봤고요. 어, 여기 음수 곱하면 왜 반대가 되는지를 이제 곱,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걸 백팔십 도 회전으로 생각하시면 요렇게 이해하시면 좀 좋아요. 나중에 어, 고등학교 일 학년 가시면은 허수 단위 i란 걸 배우거든요. 요렇게 이해하시면 이 숫자를 이해할 때 좀 더 편합니다. 네.
그리고 어, 활용 문제에서는 직접 미지수를 놓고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 요거 두 가지를 조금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용되는 자료를 받으실 수 있는 블로그 링크는 본문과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